안녕하세요. 오늘은 니가드키즈 샤워핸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따뜻한 베이지 색깔에 곰돌이 캐릭터까지 귀엽네요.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실리콘 패드가 있어요. 샤워기 홀더도 있습니다. 이게 생각보다 있는 게 진짜 편하더라고요. 일 단, 이 단으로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. 일 단은 사십오 센티미터, 이 단은 오십 센티미터입니다. 동글동글 부드러운 핸들로 되어 있습니다. 너비를 조절할 때는 아래 버튼을 누르면서 조절합니다. 사용법을 숙지하고 이제 목욕하러 가볼까요? 예전에는 여기서 씻기기가 싹 가능이었는데 이제 아기가 크다 보니 너무 움직여서 안 되겠더라고요. 손목도 아프고 위험하기도 하고 이제 샤워 핸들의 필요성을 느꼈습니다. 유해 물질 검사 완료까지 받은 니가드키즈. 국산 제품이라서 더 믿음이 가요. 욕조 안에 이렇게 넣고 씻기면 자리 차지도 안 되고 좋네요. 자, 이제 아기를 넣어보겠습니다. 살 안 집히게 조심조심. 아기가 잘 서 있네요. 서서 씻기니 아이도 편하고 엄마도 편한 것 같습니다. 꼼꼼한 배수 설계로 이물질이 끼지 않고 제품에 물이 고이지 않아서 완전 건조가 가능합니다. 물 빠짐이 정말 잘 되더라고요. 그리고 최고의 장점, 접어서 보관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하면 물 빠짐도 좋고 보관하기도 참 용이해요. 니가드키즈 폴딩 샤워핸들 추천합니다. 그럼 안녕. 다음 편에 만나요.